보세요. 요게 검은색이 요렇게 꼭 무슨 이렇게 잉크가 밀리듯이 나오는 헤드거든요. 이런 헤드는 세척기 돌리기 전에 헤드를 수리를 하셔야 되는데 세척기 돌렸더니 칼라만 세척이 됐어. 검은색이 어떤 상태인가 보여드릴게요. 밀당 자체가 안 될 거예요. 자, 보세요. 안 되죠? 쭉 당겼죠? 돌아가죠, 이래. 보이시죠? 검은색이 밀당 자체가 안 되는 헤드들. 밀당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. 이런 헤드들은 노즐이 막힌 게 아닙니다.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노즐이 이렇게 100% 막히는 건 불가능해요. 노즐이 깨알 같은 구멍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그게 한 번에 100% 막히는 건 불가능합니다. 노즐을 지나가는 구간이 구슬 있는 그 구위가 굳어가지고 잉크 자체가 아예 못 지나가는 거예요. 이 헤드가 검은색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제가 어떻게 수리하는가 잘 보십시오. 한 개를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. 제가 검은색에다가 주사기를 연결을 해서 싹 눌러 볼게요. 이거 안 들어가지죠? 왜냐? 이 진공팩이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진공팩 속에 구슬 있는 쪽이 잉크가 굳어서 그런 거거든요. 그럼 구슬이 움직이지 못하면 잉크가 못 지나가요. 그죠? 근데 이 진공을 풀어버리면은 구슬 있는 곳까지 세정액이 가게 됩니다. 자, 비닐막을 걷어냅니다. 일단은 비닐막을 걷어낼게요. 비닐을 걷어내면 이 속을 보시면요, 눈으로 봐도 떡이 진 게 보여요. 여기다가 어떻게 하느냐, 직접적으로 넣으세요. 여기다가 직접 여기를 걷어내시고 여기다 CO2를 직접적으로 넣으세요. 직접적으로 넣으시고 바늘로 여기를 살살살살살살 저어서 이렇게 저어주세요. 페인트처럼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이 안에 이렇게 굳어가 있어요. 이런 경우는 잉크가 못 지나가요. 그러면 이 속에 있는 걸 녹여내기 위해서는 이 챔버를 터트리셔야 됩니다. 진공을 푸시고 이 속에 CO2를 직접적으로 넣어주세요. 직접적으로 넣고 얘를 이런 바늘 같은 걸로 저 구슬 속에 있는 데를 이렇게 이렇게 흔들듯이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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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뽑아내세요. 딱 뽑아내서 자, 이게 수리가 됐는지 안 됐는지 어떻게 하느냐. 연결하고 제가 싹 밀어 넣어 볼게요.
자, 조금 조금 들어가, 보이세요? 이 안에 이제 액체가 이동하는 거 보이십니까? 액체 이동하죠? 자, 딱 당겨 볼게요. 요렇게, 자, 쭉 당겨지고, 천천히 이게 반복을 하세요. 이렇게 밀당을 하면서 이 상태로 딱 사이 올라간다. 다시 이제 당깁니다. 이제 완전 뚫렸어요. 이제 완전 뚫렸어요. 뚫린 거 보이시죠? 자, 이거 또 차죠? 또 당겨지죠? 이제 드디어 뚫렸습니다. 요런 거, 요거 아시죠? 프린터기 새거 뜯으시면 있는 포장 테이프, 요거를 여기다 딱 걸쳐주고요. 에이씨, 칼로 자르자. 됐다. 자, 여러분은 유튜브 시청을 하시면서 헤드 수리를 겁나 쉽게 하는 방법을 지금 시청하고 계십니다.
코트디부아르라는 도시에서 전화가 왔는데.
요렇게 하면은 이 헤드가 수리 다 됐어요. 이 검은색에 잉크가 통과하지 못하는 증상을 지금 수리한 겁니다. 수리한 거예요. 요렇게 본딩 처리해서 흡착기를 눌러 가지고 한 30분 정도 놔두면 돼요. 이거지? 어느 정도 붙었을라나? 그러면 검은색은 세척을 해야 되는데? 검은색을 세척해야 되잖아. 자, 보시죠. 딱 융착이 잘 됐다, 그죠? 아까 구멍을 빡 내가지고 검은색 수리한 헤드거든요. 융착된 거 보이세요? 검은 거? 검은색 좀 보이십니까? 이렇게 깨끗하게 됐다, 그죠? 아, 헤드를 정말 겁나 빨리 수리하지 않습니까? 와, 정말 빠른 속도로, 정강석화와 같은 속도로 지금 헤드를 겁나 수리하는데 저는 이 헤드들이 필요가 없습니다. 문제는. 여러분, 이 헤드는 조금 전에, 아유, 검은색이 이렇게 나와서 밀당이 안 되던 그 헤드예요, 이게. 그럼 뭐냐? 검은색 쪽은 세척 자체가 안 된 상태예요. 그래서 이번엔 어떻게 하느냐? 카트리지를 사색을 다 꼽지만 디바이스에는 다 풀고 검은색만 연결을 합니다. 카트리지 하나만 돌리기 때문에 펌프 속도를 110 정도에 맞출게요. 110 정도만 할게요. 됐지? 오케이. 됐네.
원래는 여러분 그 본드로 칠해 했으면은 그 원래는 조금 그 30분, 최하 30분, 1시간 이상 말리셔야 됩니다. 제가 좀 빨리 한 거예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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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수리 다 됐네. 이 보이시죠? 호스 시꺼먼 거. 검은색 잉크가 지나갔다는 소리예요. 검은색 노즐이 세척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. 검은색이 아까 밀당 자체가 안 됐었잖아요. 이런 헤드들은 오히려 노즐이 깨끗해요. 왠 줄 아십니까? 왜일 것 같습니까? 검은색이 밀당 자체가 안 되는 헤드가 고장난 헤드라 그랬잖아요. 그 고장난 원인이 뭐냐? 노즐이 막힌 게 아니라 노즐로 지나가는 구간인 구슬이 있는 아래쪽에 있는 쪽이 그 구간이 아예 막혀버려 가지고 이게 잉크 출력이 안 되는 거거든요. 저렇게 100% 완전히 떡이 져서 막혀 있는 거는 오히려 노즐이 보호가 됩니다. 그 속이 진공 상태가 되어 가지고 오히려 노즐이 막히질 않아요. 저렇게 떡이 져서 밀당이 안 된 헤드가 오히려 수리가 쉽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그렇게 수리하시고 나면요, 노즐은 그냥 간단하게 약품 좀 지나가고 세척 조금만 해내시면은 그냥 바로 정상으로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그리고 실제로 아까 뭘 들어서 봤는데 노즐 벌써 다 뚫린 것 같아요. 요렇게 나왔던 게 아예 검은색이 안 나왔던 게 이제 헤드 청소 1단계를 했어요. 자, 이번에 2단계를 쳤습니다. 어떻게 나오나 한번 봅시다. 여러분들은 믿고 보는 써멀헤드 수리 방송을 시청하고 계십니다. 잘 나오네. 자, 이렇게 해서 헤드 하나를 또 수리를 마무리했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수리 다 했는 애들을 왜 또 CS2에 담궈 놓냐면은요, 이 안정화 시키려고 그래요. 이 세정액이 일종의 그 보습제 같은 거예요. 쉽게 말해서 그 사람들 피부로, 얼굴로 따지면은 로션 같은 거기 때문에 이 세척을 할 때 굉장히 헤드 노즐에 많은 양의 액체가 지나갔기 때문에 좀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수리 다 했는 헤드를 이렇게 여기다 담궈 놓는 거예요. 지금 여기 통에 보시면은 CS2가 한 10mm 정도 들어있거든요. 거기다 노즐만 탁 담가 놓는 거예요. 저렇게. 자, 요렇게 수리를 다 했습니다. 보이시죠? 요런 잔잔한 거는 없어져요. 없어집니다. 요렇게 수리를 끝을 냈습니다. 이게 완전 백지가 나오던 걸 이렇게 수리 마무리 했어요. 자, 요거 색종이 다 나오고 나면은 또 요거 차트 하나 접어갖고 헤드 하나 집어넣어가 저기 담가놔라.